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성골프 쇼호스트 지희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이제 날씨가 정말 추워지면서 영하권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울 때는 정말 따뜻하고 온화한 날씨에서 쾌적한 라운딩이 굉장히 그리우실 것 같아요. 그럴 땐 저희 일성여행사의 소식을 밴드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 밴드에 일성골프 검색하시면 하루에도 여러 건 이상의 새로운 골프 여행 소식들이 업데이트가 꾸준하게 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입맛에 맞춰서 골라가실 수가 있는데 밴드에 가입하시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기존의 네이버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 혹은 아이폰 앱스토어에 네이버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고요. 밴드를 검색하는 목록, 네이버 카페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목록을 검색하는 곳에 일성 골프를 검색하시면 큼지막하게 저희 로고가 보일 것입니다. 들어오셔서 밴드 가입하시면 저희가 빠르게 승인해 드리고요. 그럼 그 다음부터 저희가 하루에 몇 군데씩 계속 보내드리는 알찬 소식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는 네이버 밴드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곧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설 연휴에 어디를 떠나는 게 좋을까? 최고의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저희가 무비자 중국 드림 라운딩 네 번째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정말 천혜의 자연과 함께하는 자연이 선사하는 최고의 걸작이라고 불리는 춘성 골프앤 리조트인데요. 럭셔리하고요. 가서서 쾌적하게 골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원하시죠? 5성급 리조트 세계 100대 코스에 뽑혀있는 바로 춘성 골프앤 리조트입니다. 이곳은요, 동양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중국의 윈남성 쿤밍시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와, 동양의 알프스? 정말 그 호수와 멋진 산악지대를 배경으로요, 마치 내가 그림 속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오롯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세계 100대 코스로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바로 꿈의 여행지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날씨 너무 따뜻합니다. 고산기후로 1년 동안 온화한 날씨. 그래서 저희가 단락과 함께 봄의 도시라고 불리고 있어요. 푸른 잔디 위에서 짜릿한 샷을 날려보시면서요, 자연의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시면 정말 가는 것 자체가 바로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골프 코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36홀의 챔피언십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로버트 트랜스 론스께서 레이크 코스 18홀을 담당하셨고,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시요. 정말 세계적 곳곳에 여러 골프장을 설계하신 잭 니클라우스가 마운틴 코스를 설계했는데요. 18홀, 18홀에 각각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레이크 코스는요. 와, 저희 그 호수 말씀드렸죠. 양종호의 기슭을 따라서 저희가 산 중턱 주문에 코스가 형성이 됐는데, 그러니까 멀리서 제가 사진을 봤거든요. 근데 마치 절벽에서 치는 것처럼 와, 풍광이 정말 예술인 거예요. 좁은 페어웨이 그리고 호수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정말 프로 골퍼님들께서도 도전적인 코스로 정말 끝내주는 재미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레이크 코스입니다. 다음 마운틴 코스는요, 비교적 넓은 페어웨이로 여러분들이 조금 쉬었다 가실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저희가 잭 니클라우스의 특징이 자연 지형을 최대한 활용해서 코스를 설계하는 걸로 유명하죠. 자연의 기복과 함께 고요한 풍광 속에서 또 다른 매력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코스 역시 만만치 않은 코스니까요. 준비 단단히 하시고 재밌게 치실 준비 각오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동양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쿤밍시에 위치해 있다. 정말 자연경관이 끝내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소나무로 둘러싸인 그리고 호수가 딱 푸르르게 정말 바다같이 큰 호수거든요. 보이면서 산속에서 여러분들이 자연의 신선한 공기와 쾌적하게 라운딩을 즐기시면요, 도착하시는 순간 우리가 한번 샷을 날릴 때 스트레스는 이제 바이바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즐겁겠죠. 그럼 여러분들 그런데 5성급의 시설이라고 했는데 클럽하우스는 어떨까 궁금하시죠? 이곳은요, 중국에 위치했지만 프로방스 마을을 모티브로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고요. 정말 말 그대로 클럽하우스 역시 그림 속에 지어진 하나의 건물처럼 생겼어요. 화이트 톤의 로비에서 여러분들을 딱 맞아줄 텐데요. 그곳에서 편안한 휴식도 즐기시고요. 일단 넓은 로비에 도착하시면요, 와, 정말 대접받는 기분을 그대로 오롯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망이 굉장히 좋은 레스토랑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식사하시면서 라운딩 후에 이제 피로를 푸시면서 우리 주변 동반인들과 함께 수다도 떠시면서 즐거운 시간, 우리가 시간 자체도 즐겁지만 눈이 즐겁고 또 입이 즐거운 시간도 저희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대 시설 궁금하시죠? 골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여러분들이 호텔과 이 리조트 그리고 골프장은요, 도보 이동이 가능해요. 그만큼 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도록 부대시설 완벽한데요. 일단은 수영장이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 있고요, 스파 있고요, 산책로와 함께 연습하실 수 있는 드라이빙 레인지까지 충분하게 저희가 다 완벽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스파가 정말 유명해요. 전문 therapist들이 직접 하나하나 꼼꼼하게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라운딩 후에 우리 스파에서 딱 피로 푸시기에는 정말 최고의 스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즐길 거 즐기셨어요. 다음 날에도 또 내가 라운딩 가서 조금 더 스코어를 올려봐야지 하실 텐데 그러면 잠은 숙소 컨디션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아까 클럽하우스가 프로방스 마을 모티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 숙소 역시요. 우리가 지중해 느낌의 유럽식 호텔을 모티브로 잡았습니다. 럭셔리하면서도 깔끔하고 쾌적하고요. 마치 궁궐에 와 있는 기분으로 굉장히 넓은 호텔 객실을 맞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최상급 컨디션이에요. 5성급이란 말이 정말 아깝지 않을 정도의 최적의 서비스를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넓은 창에서 정말 그 자연경관을 바라보시면서요. 여러분들의 햇살을 받으시면서 쾌적한 공기와 함께 폭신폭신한 베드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나갈 수 있도록 객실 컨디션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식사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저희가 중식, 한식 같이 나올 텐데요. 와, 한국인들의 입맛을 싹 사로잡아서요. 중국 음식 향신료 너무 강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향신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정말 남녀노소 맛있게 식사까지 완벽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무비자 드림 라운딩 네 번째 정말 자랑스럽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춘성 골프 리조트 상품 가지고 왔는데요. 고원과 호수가 어우러진 천혜의 자연환경 코스, 정말 자연환경을 오롯이 느끼면서 칠 수 있는 라운딩을 하시면서 다양한 부대시설과 함께 힐링, 그리고 숙소와 클럽하우스 모두 럭셔리 그 자체로요. 여러분들이 아마 떠나실 해외 골프에 대해서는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상품에 대해서 디테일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저희 아까 말씀드린 일성골프 네이버 밴드로도 오셔도 괜찮고요. 혹은 카카오톡 채널에 문의하셔도 괜찮고요. 가장 편하게 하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자님께서 굉장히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테니까 오늘 항공 같은 경우에도 저희 대한항공 타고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럭셔리한 투어 저희 일성골프와 함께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